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여호수아서 삼 장 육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생각지 못한 요단강물이 인생의 앞을 가로막을 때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보여주셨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리고 앞에 놓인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눈앞에 요단강을 보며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명합니다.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곡식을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요단강물이 언덕에 넘칠 만큼 깊은 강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백성들보다 앞서서 건너게 하셨습니다. 깊은 강에 발을 들여놓기가 결코 쉽지 않은 결단이었지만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물에 그들의 발을 담갔습니다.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한 곳에 쌓여 끊어지게 되었고 백성들은 마른 땅으로 건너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을 건너갔더라. 백성들이 모두 다 강을 건너기를 마치고 난 후에 하나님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요단에서 올라오라고 명하셨고 그들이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다시 요단 강물은 전과 같이 언덕에 넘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며 요단을 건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리라. 우리 앞에 생각지 못한 요단 강물이 삶을 가로막고 있을 때 하나님은 먼저 언약궤인 말씀을 나보다 앞세우라고 하십니다. 아무리 환경이 힘들어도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말씀을 내 삶의 모토로 삼고 말씀에 의지하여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갈 때 하나님의 지혜가 나를 견고하게 하시고 삶을 힘들게 하는 넘쳐나는 물들을 그치게 해주시며 나와 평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요단을 건널 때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여 제사장들이 섰던 곳에서 돌을 취하여 어깨에 메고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이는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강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내게 기적을 행하셨던 일들을 평생 잊지 않도록 마음속에 항상 감사의 기념비를 세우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평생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알려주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손들이 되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삶의 요단강물이 다가올 때 먼저 나를 돌아보아 성결케 하고 말씀을 나보다 앞세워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내 안에 영원한 감사의 기념비를 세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강하신 손길로 내 삶의 기적을 행하셨던 은혜를 우리 후손들에게도 전해주어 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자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